이코노미 표를 알아봐 드릴게요. <laughs> 저희 마일리지로 끊어드립니다. 일단 차 한 잔 마시고 <laughs> 따뜻한, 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일단 음, 뭐, 뭔지 보여줘. 응,
카메라를 좀 오랜만에 키는 좀 쑥스러운, 어, 두 달 만에 키게 됐습니다.
응. 두 달 만에.
일 인당 한 육백만 원 정도 돼요. 오백팔십 얼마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보겠습니다. 호텔은 저희가 총 하나, 둘, 셋, 일곱 군데를 갔어요. 주차장에서 나오는 길도 계단이 있어요. 그 계단 무겁게 다 들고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거기는 좀 비추. 뭐 영상 보시니까 이만 보 막 그 정도 기본적으로 걸어야 되는 도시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파리 영상을 다 찍고 거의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두 달보다 더 됐지.
더 됐나? 갔다 온 지, 어, 이때까지 저희가 영, 카메라를 좀 오랜만에 키는 좀 쑥스러운, 어, 두 달 만에 키게 됐습니다.
응, 두 달 만에.
편집을 열심히 하고 있고, 오늘은 저기 별내에 있는 뭐지?
보나리베.
보나리베? 보나리베라는 카페에 와서 프랑스 가서 얼마 썼는지, 그리고 저희가 사스 마일리지와 아코르 다이아를 달면서 얼마를 아꼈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차 한잔 마시고 <laughs> 따뜻한, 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일단, 음, 뭐, 뭔지 보여줘. 응,
자, 일단 항공부터 해볼게요. 저희가 그 에어프랑스를 타고 마일리지, 저희는 비록 마일리지를 썼긴 한데, 그 일단 항공료 가격이 비즈니스로 간다라고 했을 때 일 인당 한 육백만 원 정도 돼요.
그치.
오백팔십 얼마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지금도 검색해보면 대한항공은 육백 얼마예요. 원 가격은 천이백만 원이 들은 거고요. 비즈니스 왕복이.
원래는.
호텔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호텔은 저희가 총 하나, 둘, 셋, 일곱 군데를 갔어요. 지역, 지역은 말고 호텔로 지역을 따진다면 일곱 군데 호텔을 갔는데, 다닌 동네는 상당히 많습니다.
응, 음,
근데 거기서 왔다 갔다를 저희 많이 했죠.
응,
주, 뭐, 네 시간 거, 왕복 여덟 시간 거리도 왔다 갔다 했으니까.
응,
그래서 호텔은, 그래서 첫 번째 호텔이 저희가 샤르드골 공항에서 퐁텐블로로 이동했습니다.
응,
나폴레옹의 도시 퐁텐블로로 이동을 했고, 거기서 일 박을 했고요. 그 금액이 이십칠만 사천 원. 거기 호텔은 머큐어 샤또 퐁텐블로라는 호텔이었습니다.
응, 응. 어, 그렇게 좋은 호텔은 아니고,
그래서 어, 부티크 정도의 그냥 가족형 호텔 느낌이 많이 났어요.
같은 느낌의.
뒤에 수영장이 있고, 그때 또 날씨가 더우니까.
응,
그 다음에 이동한 도시가 리옹으로 이동했나요?
응, 리옹 같지.
리옹으로 이동을 했어요. 리옹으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여러 지역들을 왔다 갔다 했죠. 샤모니도 갔다 오고, 뭐 안느도 갔다 오고, 안시였나?
샤머니 갔다. 응, 그렇게밖에 안 갔어.
어, 안시 갔다 오고, 그래서 리옹에서는 이 박을 했어요. 이 박을 했는데 이 박 숙박요금이 오십오만 오천 원.
엠갤러리.
엠갤러리에서 잤습니다. 그러니까 엠갤러리가 우리나라에 보면 한 오 성급 정도의 호텔이에요.
음, 맞아.
그치? 엠갤러리가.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엔 어디 있냐면 여의도에 있어요. 여의나루 엠갤러리라고 있습니다. 아, 호텔나루 엠갤러리라고 있는데 거기가 오 성급입니다. 그리고 아비뇽이라는 도시로 또 이동을 했죠.
아비뇽으로
거기서 이제 뭐 거기서는 아비뇽에서는 좀 길게 있었어요. 삼 박.
어, 삼 박.
두 번째로 길게 있던 도시가 아비뇽입니다. 여기서는 또 어디 갔다 왔지? 그래서 아비뇽의 삼 박도 머큐어 아비뇽 센터 팔레이스 대 페퍼스라는,
머큐어. 음. 뭐, 어, 머큐어는 두 군데가 있어서 좀 헷갈리지.
음, 음. 이게 왜 제가 이 머큐어 아비뇽 센터 이게 이름을 다 말씀드리, 어려운데도 말씀드리냐면 머큐어가 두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주차장은 한 군데입니다.
붙어서.
둘이 주차장을 같이 쓰기는 해요. 한 군데 주차장을 쓰는데 주차장하고 연결돼 있는 게 저희가 예약했던 호텔은 아니고, 그러니까 저희가 예약했던 데는 아비뇽 센터 팔레이스라는 곳인데 거기는 주차장에서 한 십, 한 오 분 정도 떨어져 있어요.
음,
주차장에 나와서 그러니까 무거운 짐을 끌고 가야 돼요.
음,
그래서 아비뇽에 가서 <laughs> 주차를 하시고 하실 분은 그 머큐어 아비뇽 센터 팔레이스는 예약하지 마십시오. 힘듭니다.
음,
거기 또 그 길이 아스팔트 길이 아니에요. 그 중세 시대의 돌길들이어가지고 캐리어 끌고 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음, 불편하지.
그리고 주차장에서 나오는 길도 계단이 있어요. 그 계단 무겁게 다 들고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거기는 좀 비추. 차가 없으면 갈만하다. 호텔이 좀 더 깨끗하니까. 그리고 또 시내 접근성이 되게 좋아요. 저희가 묵었던 호텔은.
음,
그래서 그 머큐어는 육십육만 오천 원. 저희가 주차비가 없는 곳을 찾아봤는데 퐁텐블로 <laughs> 말고는 전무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하루에 한 삼십 유로 정도 해요. 하루, 어, 삼만에서 오만 원 정도, 평균 삼십 유로 정도 보시면 되고, 비싼 데들이 이제 육십 유로 정도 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이제 발렛입니다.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음,
거기 갔던 데가 거기가 디종이라는 데인데 그건 좀 이따 또 다시 설명을 해드리고, 저렴한 만큼 시설이 그렇게 뭐 많진 않다.
음, 무조건 발레. 시설이 안 좋았지.
뭐 좋진, 그러니까 좁죠.
음, 좋진 않다.
<laughs> 저희 숙소들 다 프랑스 보면 좁아요. 일본보다 좁은 느낌이야, 진짜.
음,
그 니스에 내려가서는 어디, 미-, 니스도 머큐에 잤어요.
머큐어야.
근데 지금 여기 저희가 말씀드리는 성급들은 다 사 성 이상급이다. 그래서 니스에서는 저희가 이 박 하는데 거긴 되게 비싸요. <laughs> 니스란 동네 자체가 도심으로 갈수록 숙박비가 너무 비싸더라.
음, 니스는.
그래서 팔십만 삼천 원? 아, 팔십삼만 천 원. 그래가지고 일 박에 한 사십만 원 정도씩 주고 잤습니다. 그럼 주차비는 또 별도였어요. 사십오 유로 정도였나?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여름 성수기라서 더 그랬던 것 같지 않아?
그치. 근데 우리가 또 그때 또 쌌던 게 뭐냐면 그 다음으로 지나치면 더 비싸져서 우리가 그 날짜에 갔던 거였으니까.
그래.
그래서 그때 선택 어쩔 수 없는 그나마 적당한 호텔, 시내 접근성 있고 니스 해변까지, 그러니까 지중해까지 걸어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좀 멀지 않은 곳을 선택한 곳이 머큐어 니스 센터 노트르담 호텔입니다.
응, 응, 응,
그러니까 노틀담 성, 노틀, 니스 노틀담 성당을 바로 옆에 있어요.
응,
그러니까 거기는 니스는 딱히 차가 그렇게 모나코 가는 거 아니면 차가 그렇게 많이 필요한 동네는 아니었어요.
응,
걸어 다닐 수 있는 다 거리였고, 성수에서 건대 정도까지 걸어가는 거리예요.
응,
그러니까 막 차 타기도 애매하고 또 그날 말도 안 통하고 이제 뭐 그러니까 좀 그런 건 이용 안 했지만 좀 걸어, 걸어 다녀도 충분한 거리의 도, 도시였다.
응. 아니, 니스는 그게 있었어, 그리고.
트램, 트램이 있었습니다.
응, 트램이 있어가지고, 그건 탈 수 있으면 타고 다니면 좀 즐겁지.
트램이. 음. 음. 그래서 니스 다음에 저희가 디종으로 여덟 시간 운전해서 올라갑니다. 거기도 그 엠갤러리 호텔입니다. 오성급 호텔이었고, 거기는 발렛을 맡겨야 되는 호텔이었고, 그 내가 직접 가서 할 수도 있지만 너무 복-, 복잡해요. 그 거리가 시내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되게 복-, 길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저희는 발렛을 했고, 하루 숙박비가 사십만 원 들었습니다.
응,
그러니까 이건 지금 말씀드리는 건 오로지 그냥 숙박비, 뭐 숙박하면서 뭘 쓰거나 이거는 전혀 없이 그냥 오로지 그냥 잠만 자는 비용.
응, 응, 응,
그리고 거의 호텔이 그랜드 호텔 라 클로셰 디종입니다.
응,
엠갤러리 콜렉션이고요. 거기서 이제 일 박 하고, 근데 거기가 너무, 너무 좋았어요.
응, 응.
일 박 하기 너무 아, 아쉬운 도시, 디종.
너무 아깝고. 응, 응,
아름답습니다. 좀 꼭 파리에 오신다면 한 일주일 있으면 뭐 리옹이나 디종은 꼭 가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응. 암튼 디종이 제일 좋았어.
안 맞네, 안 맞아.
디종이 제일 좋아. 난 다시 가면 디종은 가고 싶다.
뭐, 아니야, 나는 다 모든 도시들이 다 좋았어가지고
거짓말. 나중에 지겹다.
좋았다니까.
<laughs> 지겹다 그랬잖아.
아니, 그거는 마지막 파리에 갈 때 지겹다는 거였고.
응, 다시 안 올 거라 그랬잖아, 이제.
아니, 다시 비행기표 있으면 다시 가지. 그다음에 베르사유 궁전으로 갑니다. 베르사유 궁전 가서도 거기서도 엠갤러리에서 자요. 왜 뒷 마지막 부분은 다 호텔들이 <laughs> 좋아지는지 모르겠지만, 왜냐면, 음, 이게
음. 아, 우리가 처음부터 계획해서 간 게 아니라 가면서 숙소를 예약했는데, 머큐어급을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짜치고 기분이 안 좋아지니까 여행이 좀 더 쓰자 해서 자꾸 좋은 호텔이 됐던 것 같아요.
어, 가면서 숙소를 예약을 하고 가기 때문에, 어, 맞아, 맞아. 음.
처음에 만약에 다 예약을 하고 왔다면 금액만 생각하고 머큐어나 어, 이비스 이런 걸로 했을 텐데 첫 호텔만 우리가 예약을 하고 왔기 때문에 점점 지내면서 머큐어가 좀 만족스럽지 우리 기준은 안 와가지고 이렇게 좀 좋은 데를 가자 자꾸 그렇게 돼서 여행의 컨디션이 중요하니까 그 컨디션을 유지하려면 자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랬으면 다 이비스였어요, 다. 음. 음. 음.
숙소가 생각보다 많이 중요하다. 어?
그렇죠?
그쵸.
어, 그래서 내가 항상 좋은 숙소를 선택하는 이유는 그런 거니까 그냥 조금 잘 반영을 해서 <laughs> 어, 어, 이렇게 아니 좋은 호텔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나한테 탓, 나한테 탓을 돌리는 거야. 와, 나 진짜 너, 너, 너 최고다, 진짜.
다음에도.
<laughs> 베르사유 호텔 이름이 더 루이스 호텔 베르사유 엠갤러리입니다.
음, 갤러리.
아, 베르사유 샤또 엠갤러리입니다.
음,
그래서 베르사유 성 바로 앞에 있어요. 정말.
음, 앞쪽에 바로 있- 걸어갈 수 있어요.
어, 앞쪽에 바로 있고요. 그, 저희는 이제 제가 이제 다이아몬드 티어를 가지고 있어서 좀 업그레이드 좀 좋은 데로 받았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방에 잘라 그러면, 어, 지금 저희가 이 박에 육십사만 원을 줬는데요.
넓은 좋겠지.
일 박에 그러니까 삼십이만 원 정도인데 그런 방을 잘 나가면 오십육만 원, 육십만 원, 막 육십오만 원 이 정도 해요.
정도 원래.
그 방이.
음,
근데 업그레이드를 받은 거였고 그때 또 평일인가 그래서 저희가 좀 더 배려를 받은 것 같아요.
음, 음. 대부분 M갤러리는 다 업그레이드를 받은 것 같은데 머큐어는 업그레이드를 안 해줬어 다.
음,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오성과 사성의 좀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티어의 그런 거를 유럽 사람들은 별 신경을 안 쓰는데 미국 사람들도 잘 신경 안, 그러니까 너무 많이 풀려 있다라고 그 사람들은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오성급, 엠갤러리급 정도 가, 엠갤러리, 뭐 힐튼 이런 데 가면 티어의 대우가 다르긴 합니다.
음, 그치. 음, 음, 음. 맞아, 맞아.
하나를 하더라도 달라요.
음.
파리로 넘어가면서 저희가 수거, 묵었던 호텔은 풀만 파리 라데팡스입니다.
풀만 라데팡스.
그러니까 이 지역이 그 제이의 개선문이 있는, 뭐 영상에서 이제 디지털 개선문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기에 이제 그런 곳에 위치해 있어요.
음, 음,
실, 그 실제 그 옛날의 개선문까지 지하철 타고 한 십오 분 정도 걸려요. 그죠? 근데 거기를 저희가 했던 이유는 전에 한번 파리 갔을 때 그 파리 사시는 분이 추천을 해주시기도 했고, 또 이제 시내는 너무 복잡하고 진짜 가격이 두 배, 세 배예요. 그 뭐 에펠탑이 뭐 보인다고 뭐 바로 앞에 있는데 거긴 세 배고요.
음, 너무 비싸. 음, 거기는 근데 또 그 방을 받을 수 있다는 그게 없으니까.
<laughs> 음. 어, 그게 또 없고. 그래서 파리 풀만 라데팡스가 사 박을 해서 제일 많이 잔 데가 이제 파리인데 얼마를 썼냐면 백이십육만 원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좀 많은 금액을 쓴 거죠, 호텔비로.
음,
여기서 시내로 들어가면 이백사십만 원이 훌쩍 넘어버립니다. 저희가 다 찍어봤어요.
음, 너무 비싸.
힐튼도 찍어보고 뭐, 음, 메리어트도 보고 했는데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만 해야 되기 때문에 호텔에서 뭔가를 즐기지 않아요.
머큐어도 보고 다 봤어. 음,
호캉스를 하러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영상 보시면 이만 보 막 그 정도 기본적으로 걸어야 되는 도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호텔에 다 총 들어간 비용이 순수 현금으로 했을 때 사백육십이만 원이 소요가 됩니다. 그 지금 말씀드린 사백육십이만 원이 그 그냥 내가 현, 현, 그러니까 카드로 뭐 그냥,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결제할 때 금액이고, 이것도 원래 제가 아코르 플러스라는 거를 한 이십, 이십팔만 원 주고 가입했던 게 있어요.
카드로 현금으로 그냥. 음.
일 년 동안 유효기간인데, 그렇게 되면은 한 원래 호텔 가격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할인이 돼요.
아, 그래? 음,
근데 그런 호텔들이 중간중간에 껴있어서 이 가격이 된 건, 된 건데, 거기서 또 제가 뭘 썼냐면 저희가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아코르 포인트인데, 다이아가 되면 좀 어느 정도 쌓였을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총 쌓인 포인트가 이만 육천 포인트인가?
음,
그래요. 근데 얘네, 그러니까 아코르는 다른 데랑 다르게 이게 그 포인트를 유로화로 계산을 해요.
음, 음, 음,
쓴 금액에 대해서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데, 그 저희가 이제 다이아를 달아, 달으려면은 보통 한 육천만 원 정도 써야 내가 그, 어, 숙박이 한 육천만 원 정도?
음. 숙박에
아, 육천은 안 되고 한 사천만 원 정도 쓰니까, 사, 오천만 원 정도 쓰니까 다이아가 된 것 같아요.
다이아가 돼? 일 년 동안?
어. 저희가 포인트를 한 백육십만 원 정도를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퐁텐블로하고 리옹 빼고는 나머지들은 다 포인트를 쓴 거야. 그러니까 그 뭐 이 박 하는데 엠갤러리 자고 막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게, 어, 뭐 여행을 잘 안 다니고 비싼 거 시-, 싫고 그러면 그때그때 그냥 그 돈 내고 다녀도 그게 더 혜택 많이 받아요.
응, 응, 그치. 몇천 포인트씩 써서. 응. 그래, 그게 더 싸. 그게 더 훨씬 싸.
티어라고 해서 뭐 더 주는 건 있지만 그게 다 공짜가 아니에요. 여태까지 썼으니까 주는 거게, 주는 게 있는데, 그렇, 어.
그치. 음, 그만큼 돈지랄을 많이 했다. 그래서 실제 숙박을 우리는,
실제 숙박을 사백육십이만 원을 써야 되는데 삼백만 원만 썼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막 좀 뭐 어떻게 들으면 안 쓰면 빵원이죠. 안 갔으면 빵원인데, 그래서 사백육십만 원 드려야 되는 금액을 삼백밖에 안 썼다.
음, 안 썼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돈을 쓸 땐 아까운데 쓰고 나서 나중에 이제 포인트 모인 거 쓸 때는 쏠쏠합니다.
음, 음,
<laughs> 아직도 한 이백만 원 정도 쓸 수 있는 포인트가 아직 남아 있어요. 그게 그 티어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게 유효기간이 되게 길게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친 거죠. 여행에 미치지 않는 이상.
그치. 이렇게는 못하지.
어. 저희가 이제 이동하면서 렌트카, 그러니까 저희가 십이 일을 썼어요.
음,
그 렌트비가 총 합계부터 얘기 말씀을 드리면 렌트비만 백팔십일만 오천 원이 소요가 됐습니다.
음. 십이 일 동안 쓰는 거.
그죠? 어. 근데 실제 청구된 금액은 백사십칠만 원이 들었어요. 이건 뭐냐면 그 현대 아멕스 아메리카 익스프레스 플래티넘이라는 카드를 쓰면 허츠 렌트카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할인해줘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그냥 내가 그런 게 없다, 혜택이 없다 그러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할인을 해주는데 정말 십오 퍼센트는 비수기, 아무도 안 가는.
응, 응, 그 정도는 해주는데. 음,
이게 또, 이것도 조삼모사예요. 아, 그걸 플래티넘 연회비가 백만 원인 거야.
음.
그러니까 뭐 물론 여기다 백만 원 쓸 거냐 저기다 백만 원 쓸 거냐에 대한 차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할인받으면 이 연회비가 상쇄가 되는, 되잖아요. 그리고
근데 여러 군데 할인 받아야지.
근데 아멕스 플래티넘이 지금, 지금 이제 단종됐지만 투가, 투가 있지만 투는, 투도 혜택은 비슷해.
아, 그래? 아, 또 단종됐어?
근데 이제 적립률이 좀 다르지. 그러니까 이게 뭐 카드를 왜 그렇게 비싼 걸 쓰니까 아껴 쓰시는 분들한테는 안 맞는데 저희처럼 부득이하게 돈을 많이 써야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응. 그치. 부득이하게 돈을 많이 써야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나처럼 놀기 좋아하는 사람들.
부득이하게 돈을 많이 써야 된다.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부득이하게 돈을 많이 써야 되는 사람 뭘까?
아니 분명히 여러분일 수도 있고 여러분 주변에 있습니다. 분명히 한두 명 있습니다.
잘 아껴 쓰면 될 텐데. 신기하네.
저희가 그 렌트카 빌려 타고 다니면서 통행료, 와, 통행료 어마무시합니다.
응. 무슨 없어.
이게 통행료가 나는 우리나라에서 통행료 내고 다니다가, 근데 또 우리나라 후불이니까 뭐 그냥 그걸 잘 인식 못 했는데, 거기 뭐 몽-, 퐁텐블로에서 리옹 가는데 십몇만 원이에요.
응.
<laughs> 톨게이트비가.
응.
그렇다고 뭐 거기를 돌아가지고 국도를 타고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응. 갈 수 있어.
그래서 톨게이트비가 총 뭐 파리, 퐁텐블로, 리옹, 샤모니, 안느, 아비뇽, 니스, 모나코, 엑상프로방스, 아르, 디종, 베르사유, 모네 정원, 파리 뭐 이렇게 다 되게 많이 갔다 왔는데, 음, 한 열 몇 군데를 돌아, 돌았어요.
많이 갔다 왔지. 많이 가긴 했어.
저희가 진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으니까.
응. 많이. 응.
근데 통행료가 사십삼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얼마야?
사십삼만 칠천 원. 음.
우리나라에서도 저 정도 왔다 갔다 하면 저만큼 나올래나? 이렇게 계산하면은 되게 많은 금액 같은데 우리가 돌아다닌 거 대비는 아닌 것 같기도 하다.
그렇네. 또 그렇게 계산해보니까 또 그렇네.
응, 그치.
근데 이게, 어, 근데 저희가 한 번 낼 때 놀랬어요.
금액이 크긴 한데, 응,
좀 그게 너무, 너무 비싸가지고.
응, 한 번 낼 때 좀 많이 비쌌네.
기름값은,
기름값도 비싸긴 하네.
어, 무조건 휘발유니까. 근데 기름값 거기가 되게 비싸요. 리터에 삼천 얼마 막 이래요. 그래가지고 육십구만 원 정도 들었어요.
응,
근데 이 다닌 거리로 또 따지면 그렇게 비싸지 않았다는 생각도 들어.
그치. 우리가 많이 싸돌아다니긴 했으니까.
왜냐면 여덟 시간을
운전해서 오면,
온 것도 있고 네 시간을 왕복, 왕복 여덟 시간 하고 샤모니 갔다 오고 막 이게 엄-, 이게 엄청난 건데, 그러니까 거기는 차들도 많이 오고 막히지가 않으니까, 거의 막히지가 않으니까.
응. 막히지도 않고, 길도 뚫려 있고, 응.
그리고 백이십 킬로미터인가 그래요.
백이십 킬로미터 속도로 날, 달릴 수 있으니까 사실 더 많이 다니긴 했어.
어.
말이 여덟 시간이지 우리나라로 따지면 훨씬 더 긴 거리를 가긴 한 거지.
어. 어, 엄청 많이 준 건. 그래서 육십구만 원.
그리고 호텔 이제 호텔 발레 파킹하고 주차하고 곳곳 돌아다니면서 냈던 주차비들을 다 따지면 한 사십이만 칠천 원.
음, 주차비 여러 군데서.
그러니까 주차비가 십이 일 동안 일 박씩 따지면 한 사만 원 정도 썼다는 거예요.
음,
저는 뭐 그냥 세울 수 있어도 주차장에다 하는 스타일이어서 돈을 내고 주차비를 내는 스타일이어서 이게 하루에 사만 원꼴 하면 그렇다고 안 비싸네 라고 생각하는데, 또 이걸 보시는 다른 분들은 주차비 되게 아까워, 그러니까 아깝긴 아깝죠.
음, 그치. 주차장에 내는 스타일이었어. 주차비는 내야지. 음, 그치. 음, 그치.
근데 나는 이게 그게 그냥 당연히 지출돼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안 아, 그러니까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 거고, 이게 렌트에서 발생한 비용이 한 삼백육, 삼백삼십육만 원 정도가 들어가요.
음, 뭐, 음, 그치. 차량 유지.
근데 저희가 실질적으로 이 뭐 렌트카 할인받고 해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뭐 할인 받았을 때 금액하고 안 받았을 때 금액하고 제가 두 개를 비교해 놓은 게 있어요.
음, 음,
엑셀에다가 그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참고를 그냥 하시면 되고, 저희가 실제 쓴 돈은 삼백만 이천 원 정도?
참고하시면 되고. 한 삼백만 원.
아, 이, 삼백이만 오천 원 정도를 사용했습니다.
음, 한 삼백만 원 정도의 차를 사용한 거죠.
그래서 삼십만 원 정도, 삼십사만 오천 원 정도를 할인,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세이브 시킨 거죠. 그 카드를 씀으로 해서.
음, 음, 이건 그렇게 뭐 할인 뭐 받으나 안 받으나 큰 차이는 아니어서.
백, 음, 큰 차이는 없는데 일단 삼십사만 오천 원 할인 받은 거다.
근데, 음, 그치.
그리고 따로 이제 파리에서 돌아다녔던 사 일 동안 돌아다녔던 비용은 그래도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음,
뭐 교통비 삼십만 원,
음, 음. 집 갈 때 우버비 뭐 이런 게 조금 비쌌고, 나머지는 뭐
어, 집 갈 때 우버비, 뭐 공항에서 이제 공항에 차를 반납하고 올 때, 올 때 뭐 우버비 뭐 해서 이제 삼십삼, 삼십만 삼천 원 나왔고, 지하철 타고 다니고 우버, 우버 좀 타고 다니고 했으니까.
차를 반납하고 다시 나오는. 음, 음, 그 소소하게 지하철 조금씩 탔으니까. 음,
우버가 싸진 않아요. 비싸기는 비쌉니다.
음, 맞아.
뭐 그래서 그 정도 나왔고, 입장료가 총 다, 다 들어가, 다 들어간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그런 데를 다 갔더니 사십삼만 원.
우린 몇 개 안 갔지. 음,
근데 이렇게 놓고 보면 좀 이렇게 많이 들진 않았어요. 프랑스에 뭐 여행 가서, 어,
그치. 응. 퐁텐블로에 있는 성이랑 베르사유궁이랑 루브르 박물관이랑 쥐베은이 이렇게밖에 안 갔어요. 그리고
식비는 저게 총 십사 일, 십, 십오 일, 십오 박 할 동안에 들어간 식비는 이백십구만 원입니다.
십오 박 하는 동안. 음,
왜, 그러니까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더 나올 수 있어요.
더 많이 들지. 음,
왜냐면 우리는 막 이렇게 뭔가를 맛집을 찾아가서 먹거나 막 이런 건 없어요.
음.
또 많이 먹거나 이런, 어, 그러니까 제가 살이 찐 거는 정말 오로지 술이지 뭐 이렇게 먹을 거를 막 탐하거나 막 이런 스타일은 아니어서,
우리는 소식자라서. 음, 맞아. 음. 하루에 거의 한 끼, 두 끼, 두 끼 정도밖에 안 먹어서 그래, 우린.
음, 총 저희가 원래 써야 되는 금액이 이천이백구십일만 이천 원이었어요.
그치.
비행기 비즈니스까지 포함입니다.
응. 포함하면.
이렇게 그러니까 비즈니스로 편하게 갔다 오고 싶다라는 분들은 이 정도 들어요.
음, 음. 이코노미 타면?
이코노미를 타고 가면 이백만 원 정도지.
이백만 원.
어, 일 인당.
일 인당? 음, 음,
사백만 원인 거야. 그러면 사백만 원, 그러니까 팔백만 원이 줄어들겠죠.
음.
진짜 그 사스가 신의 한 수였어요. 그게 어, 그게 물론 거기를 다니면서도 저희가 이천만 원 썼죠.
아니, 근데 되게 고생하긴 했어.
저희가 그 짓고를 하고 다녔으니까 이코노미 타고 이제 지구 한 바퀴를 도는 거니까 그 짓고를 하고 돌아다니면 이천만 원을 쓰고 얻어낸 게 요번 한 번만 가도 벌써 천이백만 원을 번 거예요, 저희는. 그러니까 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내일 다음 영상부터 올라갈 게 이제 미국인데, 미국도, 미국은 더 비쌉니다.
음, 비즈니스로.
팔백만 원 정도 합니다, 델타가.
음,
근데 비행기 찾는 게 힘들다. 저처럼 백수가 아니면 가기 힘들다. 실질적으로 이천삼백이 써, 이천삼백을 써야 되는 여행에 저희가 총 썼던 금액은 구백오십육만 칠천 원인 거예요.
음, 쉽지 않다. 지금은 환율이 더 또 올라서 더 그럴 거야.
음, 그때 당시 환율이 저희가 천육백이십 원에서 오십 원 사이로 막 왔다 갔다 했었어요.
어, 천육백 한, 음, 왔다 갔다 했어.
근데 지금은 오늘 어저께 보니까 천칠백 얼마더라고요. 근데 이 지금 계산한 금액은 그때 당시 환율이에요.
음, 음,
천육백이십 원에서 오십 원 사이, 그러니까 평균 천삼백, 천육백삼십오 원 정도에 맞춘 지금 금액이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돈을 계획해서 간다 그래서 그 계획대로 쓸 수 없습니다. 저는 여기 가서 한 육백, 칠백 정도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러니까 미친 거지.
그치. 진짜? 음.
그러니까 그 나라 물가를 모르니까 미친 거야, 미친 거.
보통 유럽 십사 박 십오 일 가는데 오륙백이잖아.
치, 아니지.
그런 티비 뭐 홈쇼핑이나 이런 데 나오는 게.
일 인당, 일 인당 오륙백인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일 인당.
그럼 우리는 일 인당 오륙백 하면 저거, 야, 육백을 따지고 썼어도, 아니, 거기, 거긴 비행기 포함이지만, 육백 비행기 빼고, 그럼 사백씩 썼다는 거야, 일 인당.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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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교통비가 많이 드니까, 거긴 엠빵이 되니까 여러 명이 가서 그게 되지만 우리는 그냥 총 다 쓰니까.
그래, 교통비가 많이 들어가는구나. 응.
그거 말고는 뭐.
근데 렌트카도 두 명 이상 다닐 거면 렌트카가 나아.
그치, 네 명, 네 명이 간다 그러면 이게 일 인 비용으로 따졌을 때 엄청 작아지는 거지. 근데 우린 둘이 가니까.
아니지. 더 큰 차를 빌려야지. 짐이 안 실리니까.
짐이 안 실릴까?
그럼 네 명 짐을 어디다 다 때려넣을 건데. 우리도 겨우 네 개 다 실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운전 안 하는 사람들은 몰라요, 이 고충을.
길게 봐서 그렇지.
근데 이거보다 한 오십, 오십 퍼센트 정도 비싸져요.
그렇다.
그냥 한 사백오십 정도 들어간다.
그래.
총, 아니, 그러니까 기름값은 아니니까 렌트카가 한 이백만 원 되는 거고.
음, 음. 그치, 렌트카만 좀 더 비싸지는 거지.
어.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뭐 톨게이트비라든가 뭐 주차비라든가.
그래. 그래, 여러 사람이 한 번에 가면 그러니까 좋지, 그런 부분은.
음.
근데 우린 같이 갈 사람이 없었을 뿐이고.
같이 가고 싶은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코노미 표를 알아봐 드릴게요. <laughs> 저희 마일리지로 끊어드립니다. 커플.
커플 한정.
네, 커플 한정. 근데 단 조건이 우리가 갈 때 가야 돼요. <laughs> 비행기, 비행기표는 끊어드리겠다. 마일리지가 많기 때문에 비행기표는 끊어드린다. 이코노미로.
음,
비즈니스는 좀 힘들다. 왜냐면 우리도 할 게 없다 지금.
많, 많이 안 남아서 마일리지.
이것으로
이것으로 파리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 밑에 하이브라는 게 생겼어요. 하이프라는 게. 그것도 좀 눌러, 눌러서 좀 점수 좀 부탁드립니다. 바락바락 우겨가지고 한 방에서 네 명이 자는 거를.
얘들아 일로 올래? 이거는 진짜 평생에 처음 듣는 말인 것 같다.
아니, 나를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고.
어, 가식적이야.
가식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